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예응입니다. 오랜만에 실시간 켰지요. 하하님 안녕하세요. 응, 안, 사과 언니 안녕. 응, 내가 이쁜 마블 액괴를 만들어서. 고마워 언니. 헐, 진짜? 어떻게 생긴 건데? 아, 아까 그 너 집에 놀러 갔을 때 그 하늘색 마블링 액괴? 우리 아까 셋이서 같이 만들었잖아. 푸딩채, 나, 달소랑. 누가 가져갔나? 응, 아니야. 내가 만들었지. 네? 당연히 아니죠. 왜? 더듬을 수도 있지. 그리고 달소야, 너 나 지금 의심하는 거야, 지금? 무슨 증거인데? 달소야, 너 진짜 너 실망이다. 내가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친구 액괴를 허락도 없이 훔쳐. 정작 너가 훔친 건 아니고? 찔리니까 나 괜히 의심하는 거잖아. 그리고 딩체리, 니는 잘 찾아보고 우리한테 말하는 거야? 너는 왜 잘 찾아보지도 않고 우리한테 말하는 거야? 아니, 그럼 너는 왜 나 의심해? 달소, 너 왜 이 세상에서 내 편, 네 편이 나오냐? 그리고 이 액괴 내가 만든 거야. 달소, 너가 먼저 갔을 때 딩체리가 만드는 법을 알려준 거고 내가 그 레시피를 따라 만든 거야. 그런데 정작 너는 알지도 못하면서 나부터 의심하니? 재료? 그건 내가 당연히 샀지. 내가 5번이나 실패하며 6번 만에 만든 건데. 왜 그래, 딩체라? 무슨 일 있어? 찾았다고? 헐, 다행이다. 아니야, 괜찮아. 조금 기분이 나빴지만 충분히 오해할 수 있었어. 언니, 걱정해줘서 고마워. 괜찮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끌게요.